맞다.
그래, 네 손 하나 남았지.
그리고 부적으로 갈게요. 아, 휴강이 학생분들 안전이 제일 중요하지.
이 썩은 잎을
휴강할 땐 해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들의 피로 채워주지.
여기 튀어요, 애들? 구간이 골드하고 플레 구간, 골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내가 피들 정글은 안 해봐서 잘 몰라요. 피들이나 샤코 같은 건 약간 틀이 중요한데 나 틀을 몰라.
비밀성이
어떻게 짜야 될지.
짜릿하지.
그것 때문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줄 바에는 안 합니다. 또 교수님 가오가 있기 때문에.
난 어릴 때부터
일단 판테온이나 약간 이런 애들은 칼날부리 웬만하면 안 먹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시작일 뿐이지.
내 예상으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버프 한 다음에 상대 칼날부리 뽑아먹는 그런 동선 짜는 게 제일 좋아. 상대 칼날부리랑 대각선으로 시작하는 거. 이런 동선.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이블린도 그렇고.
굴복해라. 그럼 보여주마.
얘는 딱히 갱킹의 갱킹 위주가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양사이드 와드 그렇게 다른 친구들보단 그렇게 필요 없어요.
나는 모든 무기를 제잘거리는 연장 따윈 장난감에 불과하지.
물론 박아주면 좋긴 한데 내가 이거를 박아달라 안 했네. 아이고. 뒤로 빼면서
이 세계를 피로 뒤덮기 위해 영겁의 세월을 기다렸다.
먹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동선을 지금 바위게 쪽 잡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가서 레드 와드 해가지고 만약에 레드를 먹고 있다.
말은 잘하는군. 나 없인 아무것도 못하지.
그럼 칼날부리 빼먹으면 돼. 얘도 정법 여기 있네. 근데 이러면 지금 빨리 일단 카정부터. 지금 판테온 동선은 여기 와드가 이거는 캐리다.
내 악몽이 보인다. 골랄 수 없나?
악몽이라니 계획이다.
판테온이 지금 개 헛짓하고 있죠? 그냥 여기서 나는 무조건 jungling. 위로 피 채우고
그림자가 널 구속하리.
얘도 jungling 하자.
내가 자유를 선사하마.
두 개는 먹을 시간이 없다. 빨리 빼야 돼.
아이오니아 사람들은 다 너처럼 무모한가?
이쪽에 와드 하나 박아주고 좀 빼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없다.
좋아.
못할 거 없지.
나 빼도 돼. 먹었다.
널 놓으면 넌 파괴될 거다.
먹어주고. 나 판테온보다 두 캠프를 더 먹었거든?
그리고 넌 패배하겠지.
나 이건 top 계속 보면서 그냥 딱 어제 와드 다 있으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먹다가 top 역갱 봐주면서 역갱은 봐줘야 돼요, 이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륙전의 기억이야. 사륙 그 자체다.
이 정도 해주고. 무빙 잘 쳐야 돼요. 플래시는 쓸 생각하지 마.
암흑에서는 볼 수 없는 자들을 칠 것이다.
퍼스트 블러드.
먹었고.
넌 파괴될 거다.
그리고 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일단 두 킬을 땄죠? 지금부터는 일단 바로 집 가자. 지금 템이 너무 꾸대기라서 이거는 이 템으로는 절대 jungling 하는 거 아니야. 지금 피 많아 상황도 없어서 무조건 집 간 다음에 그 다음에 jungling.
이건 균형을 무너뜨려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케인이 이렇게 풀리면은 지금 굉장히 기분 좋게 잘 풀렸다.
나는 절망에서 태어났다. 구원자는 오직 나뿐.
수학 내가 안 주었나? 아 진짜? 미안 미안. 안 좋은지 몰랐어. 죄송합니다. 나 죽은 줄 알았는데?
말해봐. 나한테 이끌린 건
그리고 top이 유치아가 빠졌잖아.
대담함 때문이지.
지금은 이렇게 저렇게 돼 있으면
두려울 거다. 육체를 주다.
이런 동선 낭비 사실 하면 안 되는데 이건 내가 뻘짓한 거야. 저런 라인 절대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 아까 와드를 내가 이쪽에다 박은 게 진짜 존나 큰 거야.
대체 무슨 뜻인데?
좀 와드를 좀 지능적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지능적으로 잘 박았죠? 판테가 갈 수 있는 데가 미드하고 top밖에 없는데 여기 라인이 다 카정당이 있어갖고 내 정글이 딱 걷다 와드 박은 다음에 나는 블루 치면서 이쪽에서 먹다가 역갱 보면은 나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지 동선적으로.
간다.
정말 좋아. 네 사랑의 분노를 표출해라.
그냥 핑크는 아래쪽에 박을게요. 나 이는 좀, 네. 여기에서 나오는 거 좀 무섭거든?
내가 널 선택했다.
방금 수정초가 터졌네요.
나에게 복종해라.
이런 걸 상대하느라 무기를 휘두르다니.
레벨 찍었고,
날 우습게 봤다가 그 대가를 치르게
지금 이런 거 원딜이 없기 때문에 포기하는 게 좋아요. 그냥 이런 거 깔끔하게 포기. 우리 원딜이 없잖아. 우리가 지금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상황에서 불리하게 싸울 필요 전혀 없어.
내 주변에도 내 눈에도 암흑이 가득하고
그것이 날 지탱해주는 힘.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일단 지금 가장 따기 쉬운 라인은 미드기 때문에 미드 쪽으로 붙을게요.
나는 장난감이 아니야.
네 오만함은 전설급인 걸 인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나 애니비아 내가 손 댄 적이 없는데?
네 악몽이 보인다.
지금은 내가 판테온 그냥
혼란스러운가?
악몽이라니 계획이다.
개패거든? 지금부터? 안되나? 까비. 아, 이건 아깝다. 포션 2개 먹고 들어갔으면 잡았겠다. 이건 좀 아쉽네요. 이거 포션을 내가, 이거는 방금은 내가 이 피지컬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포션을 2개를 빨리 흡입한 다음에
아이오니아 사람들은 다 너처럼 무모한가?
이 녀석 몸속으로 들어갔으면은 이거는 이긴 한타였어.
나 같은 사람은 없다.
내가 못했어, 이거는. 인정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포션 흡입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 힘들어. 나도 이거 잘 안 하는데 여러분들은 거의 안 한다 봐야지 사실.
이런 비굴한 추종자를 봤다. 내가 새 스승이 되어주마.
이거는 지금 라인이 딸 수 있는 라인이 미드밖에 없거든? 그냥 이럴 때 무조건 시야 미드 쪽으로 갖고 그냥 미드만 봐, 미드만.
나는 절망에서 태어났다. 구원자는 오직 나뿐.
이제 미드만.
녀석들의 살을 발라내자.
생중입니다.
지금 그림자 암살자인데? 지금 이런 판에 그림자 암살자는 난 진짜 다르킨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런 비굴한 추종자를 봤나. 내가 새 스승이 되어주마.
그럼 걸러오면 들키잖아. 근데 라인을 안 미는데 애들이?
내가 무기다. 넌 도구일 뿐.
거짓은 때로 위안이 되지, 안 그래?
집 가자. 한 3분 기다릴게요.
잘 골랐고 폭발하는 분노.
그리고 사냥꾼의 물약도 지금 템상 갈 게 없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그 뭐야, 케인은 그냥 불클이 필수라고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악몽이 온다.
템 아다리에선 갈 게 없을 때 사냥꾼의 물약 그냥 가세요.
혼란스러운가?
악몽이 아닌 계획이다.
내가 봤을 때 사냥꾼의 물약 이거 개꿀이야. 개꿀템이야. 근데 애들이 잘 몰라. 무조건 가야 돼. 이거 내가 먹어도 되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육전의 기대다. 사육 그 자체다.
잠깐만. 애들이 지금 아래쪽에서 저러고 있네. 이거는 전령 쳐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전령 말고 top을 그냥 조져도 돼 사실.
강한 녀석을 노려라. 진심이야 무기다.
적을
Top을 조진 다음에 그냥 퍼블을 챙길게요. 그냥 전령을 먹고 만약 애들이 이걸 부시면은 퍼블 나갈 수도 있어서. 알리스타는 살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퍼블을 먼저 먹는 쪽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모습 그 대가를 치르게 될 터.
이거는 그리고 타는 라인이기 때문에 원래 미는 게 맞는데 저 top, 우리 top이 좀 그리고 다르킨이 지금 1분 30초니까 집은 저거 맞춰서 가겠습니다.
정신.
지금 가도 변신 안 하면 조금 변신할 수 없는데 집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봐도.
내가 널 놓으면 분명 파괴될 거다.
그리고 넌 패배하겠지.
호박부터 먹고 이런 거 터트릴 거 다 터트리고 바로
내가 널 선택해. 나에게 복종해라.
피는 전령 먹을 때 피는 2000에서 그만. 2000 넘어가면 이거 안 벌립니다, 이 친구가 등딱지를.
이 세상의 힘을 누릴 자격이 없어.
그 다음에 상대 레드까지 한번.
도망칠 곳은 없다.
이제 상계 향연을 계속해볼까?
여기에서 우리는 한타 할 거야. 지금 한타 하면 좋거든? 일단 헤카림은 빠졌어.
이 손안의 힘을 누릴 자격이 없어.
스승 제드도 착각에 빠진 곡괭이도 섬기지 않.
지금 이렇게 애들이 없을 때 여기서 top 한번 죽인 다음에 전령 풀면 이거 고속도로거든요? 지금 top 잡는 게 진짜 중요한데 판테 궁을 좀 생각을 해야 돼.
남아서 싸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가 못 갔지? 이건 끝났어.
우리의 가치.
날 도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애니비아 텔까지 생각 못했어. 이거 그냥 이거 헤카림 잡은 다음에 여기서 만약 전령 풀고 애니비아가 미드에 있었지. 그럼 3차까지 공짜예요. 그래서 지금 방금은 이런 식으로 한번 걸어볼만 했던 거야. 이거를 물음표 치고 그러면 안 돼. 내가 여기를 찔렀던 지금 이렇게 좀 하이 리스크인데도 이렇게 걸었던 거는 그만큼 얻을 이득이 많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물음표 신학생들 다 쳐내겠습니다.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그거는 인탁하자.
이 세계를
이거 그림자 하면서 짜면 다 잡았어. 근데 다르킨 안 나와서.
나쁜 케인 녀석, 그 잘난 계획은 모두 수포로 돌아갔군.
그리고 전령은 봇에다 쓰는 게 맞아.
병을 버티려주마.
응? 전령은 봇이야. 내가 봤을 때. 어디 전령을 top에다 써. 씨. top에다 쓸라 하니까 이게 또 일이 안 풀리잖아.
이 땅과 저 세계를 모두 장식해주마.
이렇게. 여기다 풀었어? 여기 지금 푸는 건 아니야. 이거 먹고 푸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주인을 맞아라.
자, 아리가 저기서 시간까지 끌어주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야를 굉장히 넓게 활짝 열어두고 W를 요런 식으로 야무지게 써야 된다. W. 다르킨 W가 제일 중요해. W 잘 쓰는 거. 한타 때 거기에만 포커싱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좀만 그 시야를 좀만 더 활짝 열어두고 옆쪽 보면 애들이 반응 못해. 실골에도 반응할 절대 못해, 절대. 지금 빤테 궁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돼, 다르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빤테가 근데 궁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템 단단하게 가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씨발 너 왜 안 죽니? 여기에서는 지금 뺄게요. 욕심 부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쪽에 애들 다 있었기 때문에 이쪽은 욕심 부려도 돼. 이쪽은 욕심 부리면 좀 큰일 날 수 있는데 이쪽은 욕심 부릴만 해. 근데 없네.
바로 써주지.
빠져, 빠져.
도저히 막을 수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나 방금 죽고자 했기 때문에 산 거야 방금은. 아씨, 이거 어떤 새끼가 이렇게 야무지게 잘 먹었어?
그림자, 새 주인을 맞아라.
근데 얘 좀 정서적으로 이상해. 질 듣고 다 내려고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어. 오케이. 방금도 죽고자 했어요.
다르킨 요런 식으로 딜 넣을 거 다 넣고 딱 들어가서 여러분들 내가 몸속에 들어갔을 때 행동양식 알려줄게. W를 어디다 쓸 건지 딱 고민을 하란 말이야. 몸속에 들어갔을 때. 그래, 핑하구나. 그 고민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들어갔을 때 그 진짜 아무 명 때리지 말고 들어갔을 때 W 그 다음에 나왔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써야 우리 팀한테 칭찬을 받을까, 이 생각을 하란 말이야.
뭐부터 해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근데 그렇게 느낌 있는 W는 아니었어 사실. 내가 생각을 좀 짧게 해서 그래.
훨씬 낫군.
여기서 이제 스테락까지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테락 올릴게.
자, 어디 시체 좀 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테락 간 다음에 상대 AP도 좀 있겠다. 여기서 그 뭐야 정령의 항상까지 가면 무적이야 제가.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나는 그림자를 쓸 때보다 다르킨이 한 두 배는 좋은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약한 놈도 강한 놈도 다 덤벼라.
후반에 그림자 하면서 진짜 힘 너무 많이 빠져요 진짜.
모두 끝내주마.
전 다르킨으로 드랍사를 안 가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좋은 템이 이제 정령의 항상에다 가행까지 가는 게 최고야 템.
좋아.
이거 일단 해주고. 아니 거기서 아니 꿍깡을 왜 안 했어? 왜 그랬니 너? 니가 저 스피드를 따라갈 거라 생각했어?
울고 있는 꼴이라니.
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들어가고 싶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쓰고 W 쓰면 안 맞았어. 이거는 거리가 말이 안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면은 다르킨 개사기침이지. 이건 들어갈 수가 없는 거리였어요. 여러분들 게임을 질 수가 없죠. 어? 나 지고 싶어. 근데 여기선 여러분들 어떤 챔피언한테 질 수가 없어. 내가 이걸 진짜 보여주고 싶어. 챔피언이 여기서 얘가 케인하고 막 카밀 이런 거 아니어도 jungling만 되고 갱킹, 아까 말했듯이 그 갱킹에 갔을 때 조금의 그 딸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라면 진짜 다 이길 수 있어요. 딜량도 17,000 내가 1등이다.